현대자동차 정규, 비정규 노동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동자방송 진행의 정혜림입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니 가을이 우리 앞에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요즘 싸이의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가 대세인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는 벌써 조회수 일억이 넘었다고 하네요. 여기에 힘입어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를 패러디한 땡땡스타일 뮤직비디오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까지 나온 것만 해도 엠비스타일, 강정스타일, 노동자 스타일 등이 있다고 하네요. 우리 노동자 민중들이 자신의 삶 속에서 만든 다양한 땡땡 스타일 뮤직비디오 잠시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오빤 엠비 스타일, 엠비 스타일.
대기업 사랑하는 인간적인 남자, 부자감세의 효과를 잘못 알고 있는 남자, 강만 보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남자, 이십이 조 쓰는 남자.
우린 강정스타일, 강정스타일. 우린 강정스타일, 강정스타일. 우린 강정스타일. 애국기지. 우린 강정스타일. 열사반대.
노동자 스타일, 우린 수제 스타일, 수제 스타일, 우린 수제 스타일. 오, 멋진 사람, 우린 노동 스타일. 오, 당당한 노동.
마지막에 나온 노동자 스타일 영상은 용역들에게 폭력적인 침탈을 당한 에스제이엠 노동자들이 시민 한마당 행사에서 선보인 춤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니 정말 신나지 않으세요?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에스제이엠 노동자들은 이미 승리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에스제이엠 노동자들처럼 투쟁을 신나고 흥겹게 한다면 더 많은 노동자 시민들과 함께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 일 오공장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이어달리기 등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 정규직, 비정규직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삼 일 이천십이 년 단체교섭 잠정합의안 조합원 일 차 투표 현장과 개표 결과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 일 조합원 총회에서 잠정합의안이 가결됨에 따라 이천십이 년 단체교섭 조인식이 열렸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이 일 울산 오 공장 체육대회가 북구 농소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오 공장 조합원과 비정규직 그리고 가족들 삼천여 명이 모인 이번 체육대회에서 문용문 지부장의 대회사를 시작으로 행사에 막이 올랐습니다.
몸을 부대끼면서 동지를 나누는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전거 동호회의 외발자전거 묘기와 에어로빅 공연이 이어졌고 이어 달리기와 훌라후프, 미니풀장, 콜라 빨리 마시기, 오엑스 퀴즈 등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오 공장 노동자들과 가족들의 즐거운 하루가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이천십이 년 단체교섭 잠정합의안에 대한 찬반을 묻는 조합원 총회가 있었습니다. 각 사업부 식당에서 진행된 총회 결과 전체 조합원 사만 사천구백칠십 명 중 사만 천구십이 명이 참여, 투표율 구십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투표 참가자 중 이만 천육백오십오 명, 오십이 점 칠 퍼센트의 찬성으로 이천십이 년 단체교섭 잠정합의안이 가결됐습니다.
오십이 점 칠 퍼센트로 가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또 지난 오 일 울산 공장 본관 아반떼룸에서는 교섭위원들과 문용문 지부장 그리고 윤갑한 공장장 등 회사 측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이 년 임금협상 단체교섭 조인식이 진행됐습니다. 조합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이천십이 년 단체교섭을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지부 집행부는 이번 교섭투쟁에서 나타난 성과는 더욱 확대 발전시키고 부족한 부분은 반드시 채워나가겠습니다. 비록 당장은 다소 미흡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더 많은, 더 큰 일을 추진할 수 있도록 노동조합의 발전을 위한 노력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육위원 이상영입니다. 지난 상반기 교육협조에 감사드립니다. 하반기 교육은 구월 십일 월요일부터 실시하오니 조합원 동지들께서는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반기 교육 프로그램은 오전에는 네 시간 강당에서, 오후에 네 시간은 울산 근교에 있는 자연과 함께하는 역사 탐방을 가지고 시행하오니 조합원 동지들께서는 교육 참여 시 모자와 간편한 복장으로 교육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하반기 적극적인 교육 참여로 우리의 권리를 찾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사만 오천 조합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비정규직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시작된 십이 년 단체 교섭이 사 개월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십이 년 투쟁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함께해 주신 조합원 동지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단체 교섭이 진행되는 동안 많은 어려움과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조합원 동지들의 열정과 단결된 힘이 있었기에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단체 교섭 기간 중 조합원 동지들의 소중한 의견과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동지들의 소중한 의견들은 노동조합 발전과 집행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십이 년 단체 교섭을 마무리하였지만 아쉬움도 많이 남습니다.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해 조합원이 권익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미흡하고 부족한 부분은 이후 지속적으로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지난 십 년간 논란이 되어왔던 주간 연속 이교대는 조합원 동지들의 소중한 의견이 반영되어 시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비정규직 불법 파견 문제 해결을 위해 비정규직 삼지와 긴밀하게 논의하여 향후 일정과 방향을 조속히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십이 년 단체 교섭 후속 조치를 신속히 마무리하고 노동조합 일상 업무에 총 매진하겠습니다. 이제부터 현장 조직력을 더욱 강화하여 사만 오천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현장에서 희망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사만 오천 조합원 동지들을 믿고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 조합원 동지들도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힘을 하나로 모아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이 년 임금협상 단체교섭이 지난 수요일 조인식으로 최종 마무리됐습니다. 그동안 노동자 방송도 발빠른 투쟁 소식과 우리의 요구안을 담은 해설로 나름대로 이천십이 년 단체교섭 투쟁 승리를 위해 한 팔을 거들었다고 감히 자평해봅니다.
이천십이 년 단체 교섭은 끝났지만 노동자 방송은 앞으로도 우리 노동자들이 있는 현장에서 노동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은 현자지부 홈페이지 또는 페이스북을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